폴란드는 독일과의 약속을 어기고 한국 무기를 계속해서 구입하고 있다. 이는 심각한 외교적 결례이며 지금 당장 한국산 무기 구입을 중단하고 독일과의 약속을 지켜야 할 것이다. 지난 여름 폴란드가 한국과 이십일조 규모의 무기 계약을 체결하자 독일 정부가 보여준 반응입니다. 독일 축구대표팀의 경우 지금까지 전차 군단이라고 불려왔습니다. 그만큼 독일은 세계 최고의 전차를 가진 나라로 유명했죠. 때문에 독일과 인접한 폴란드나 체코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들은 독일의 전차를 계속해서 수입해왔습니다. 갑작스럽게 발생한 전쟁으로 인해 각 나라의 무기가 부족해지자 독일 역시 여러 나라와 무기 수출 계약을 하기 시작했고 폴란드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폴란드는 독일과의 약속과는 달리 한국에서 무기를 대거 구입했고 결국 독일 정부는 폴란드가 독일과의 약속을 어겼다며 분노한 것이죠. 지금까지만 보면 당연히 폴란드가 심각한 약속 위반을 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실상을 보게 되면 진짜 잘못을 저지른 건 한국 무기를 구입한 폴란드가 아니라 독일이라는 걸 알 수 있었죠. 독일 정부의 이 같은 압박에도 폴란드는 오히려 당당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와 관련해 최근 폴란드 국방장관은 독일의 약속과는 달리 레오파드 전차를 이십 대만 제공했다. 그마저도 수리하는 데에만 일 년이 넘게 걸릴 정도로 사용하기 힘든 상태였다. 라고 밝혔습니다. 사실은 독일이 폴란드와의 약속을 어기고 있었고 결국 한시가 급한 폴란드는 한국을 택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상황이 불리해지자 독일 역시 이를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독일 국방부 관계자는 현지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 폴란드뿐만 아니라 체코, 슬로베니아, 슬로바키아 등과 약속한 대체 전차 수송 계획도 삼 개월이 지났지만 아직 합의조차 이루어지지 않았다. 독일 정부는 그리스에게도 독일제 에이피씨를 주겠다고 약속했지만 이 역시 지키지 못했다라며 꼬리를 내렸습니다. 그러자 폴란드, 체코, 루마니아 등 무기가 시급한 나라들은 독일과는 달리 약속도 잘 지키고 무기 배송도 빠른 한국을 찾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 전차군단 독일의 방산업이 이처럼 위기를 맞이하기 시작하자 한국이 제대로 된 반사 이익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독일 정부 역시 이제는 한국 무기를 산다고 아무 말도 하지 못했죠. 그럼 도대체 한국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무기 강국이었던 독일이 이제는 한국에게 완전히 그 자리를 내어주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결과적으로 한국 방산업의 성장과 독일 방산업의 쇠퇴가 동시에 겹치면서 지금과 같은 상황이 생겨나고 있다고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사실 독일은 최근 벌어진 여러 나라와의 무기 계약건을 이행하지 못했기 때문에 세계적인 비난을 받는 게 아닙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독일의 방위 산업이 근본적으로 무너지고 있다는 평을 받고 있는 게 진짜 문제라고 할 수 있죠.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앙겔라 메르켈 당시 독일 총리를 향해 방위비 좀 내라고 신경전을 벌인 일화가 있을 정도로 말입니다.
실제로 독일은 통일 이후 방산업에 대한 투자를 대폭 줄여왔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대비 무려 육십오 퍼센트의 방위비를 절감했는데요. 현재는 국방비를 지디피의 일 퍼센트를 겨우 넘는 수준으로 지출하는 데 그치고 있습니다. 과거 전범국가였다는 원죄의식과 더불어 통일 후 안일하게 방위산업을 꾸리며 경제력 강화에만 힘쓴 결과라고 할 수 있죠. 그로 인해 각종 군사 장비들은 사용되기는커녕 그냥 창고에 방치되거나 폐기 또는 처분되는 일이 다반사였는데요. 때문에 현재 독일이 보유한 전차 팔백 대 중 운용 가능한 규모는 이백 대에 불과했으며 운용할 수 있는 헬기는 고작 아홉 대밖에 없다고 합니다. 알폰소 마이스 독일 육군 총사령관이 독일 연방군은 파산 상태라고 언급할 정도로 독일의 군사장비 관리는 심각한 수준이라는 게 밝혀지고 있죠. 결국 독일제 군사장비가 성능이 좋았던 건 사실이지만 생산 체계를 제대로 유지하지 못해 경쟁력을 아예 잃어버린 것인데요. 앞서 설명한 여러 나라들이 독일에서 군사장비를 약속된 기한 내에 받지 못해 한국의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것이 이를 방증해주고 있죠. 또한 최근에는 구형 무기가 신형 무기에게 힘없이 무너지는 모습을 보이자 첨단 디지털 기능을 갖춘 신형 무기의 필요성이 입증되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디지털화가 잘 되어 있는 군사 장비들은 가장 최근에 개발된 한국의 군사 장비들이죠. 방위산업에 있어 가장 강력한 경쟁자가 될 것 같았던 독일은 제 코가 석자인 상황이고 오히려 이대로 간다면 독일조차 한국의 도움을 받아야 할 판국인데요. 여기에 더해 러시아와 중국제 무기의 부실함이 알려지게 되면서 더더욱 한국은 반사 이익을 얻고 있습니다. 실제로 인도는 러시아제 전투기와 헬기 구매 계약을 취소했으며 한국의 케이 투 전차에 많은 관심을 쏟고 있죠. 그럼 어떻게 후발주자 중에서도 제일 끝에서 시작한 한국의 방산산업이 세계 최고의 전차를 보유하고 있던 독일마저 앞지르게 된 것일까요? 일단 유럽의 군사장비들은 성능이 좋더라도 운용 규모가 상대적으로 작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운용 체계가 제대로 갖춰진 국가는 미국과 한국밖에 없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한국의 방산기업들은 작은 부품이라도 수요가 있다면 무조건 조달을 합니다. 에이에스도 마찬가지죠. 이는 미국도 잘 하지 못하는 것으로 전 세계에서 한국만이 유일하게 가진 강점인 것입니다. 또 한국은 지정학적 특성상 현재 수출되고 있는 무기들이 다양한 환경적 요인 아래 실전 배치된 경험이 있다는 점도 강력한 경쟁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사계절은 기온 편차가 심한 편인데다 유사시 북진할 것을 고려해 설계 제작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최근 노르웨이가 신규 자주포 도입을 추진할 때 진행한 혹한 실험에서 우리나라의 케이 나인 자주포만이 유일하게 통과를 했었죠. 그것도 모자라 산악지형 주파, 도하 능력까지 갖추고 있으니 세계 여러 나라들이 독일의 전차를 버리고 한국을 선택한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럼 지금부터 폴란드를 비롯한 동유럽 국가들이 전차 강국 독일을 버리고 한국의 전차를 택하고 있는 모습에 대해 해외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폴란드 땅에 대한민국 케이 나인 자주포가 있으니 뿌듯합니다. 폴란드가 독일이 아닌 한국을 선택한 것은 지난 십 년간의 업적을 통틀어 가장 훌륭한 선택이었습니다. 한국과 계약한 모든 케이 투 전차는 폴란드 군에서 사용하는 것과 호환되는 통신 시스템은 물론 엠 원 에이 투 에이브람스 전차가 장착할 시스템과 호환되는 비엠에스 전장관리 시스템도 장착되어 있죠. 독일이었다면 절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요즘 같은 시기에 한국의 전차들은 장점이 매우 많습니다. 공격보다는 방어에 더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이죠. 장갑은 좀 약할 수 있어도 지형지물과 벙커를 활용하는 능력이 독일의 전차보다 훌륭합니다. 아무리 한국이라도 탱크가 도착하기까지는 최소 몇 년이 걸릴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근데 두 달 만에 탱크가 날라왔죠. 반면 독일에서는 의미 없는 토론만 계속하며 아직까지 미루고만 있습니다. 한국은 사실상 미국을 제외하면 유일하게 고성능의 무기를 빠르게 제공해 줄 수 있는 나라다. 폴란드가 독일에서 전차를 구입했다면 십이월 선적은 고사하고 첫 번째 전차가 폴란드에 도착하기까지 최소 오 년 이상은 걸렸을 것이다. 독일, 글쎄요. 앞으로 십 년 정도 안에 탱크를 인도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한국, 이 주문을 화요일에 배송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목요일에 배송하시겠습니까? 이게 지금 독일과 한국의 차이점을 보여주는 대답입니다. 이미 독일은 방위산업의 태반을 잃었어. 독일 스스로도 자신들의 나라를 지킨 능력을 유지하지 못하고 있는데 무기를 무슨 다른 나라에 수출해. 독일 입장에선 무기를 수출할 때가 아니라 모아야 할 때이니 다른 나라들은 안중에도 없는 것이고 이미 한국은 여유가 넘치니 빠르게 무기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차이겠죠. 그만큼 한국이 무기 산업에서 조용히 오랫동안 준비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동일한 사양이라고 해도 인건비나 제조비 같은 여러 문제로 인해 독일 무기는 비쌀 수밖에 없다. 물론 대량 생산을 하면 가격이 내려가지만 한국과는 달리 독일은 대량 생산 자체가 불가능해.
한국이 그동안 개발한 방산 무기들은 처음에는 수출을 위한 무기 개발이 아니었다. 그러나 지금은 그로 인해 미국과 같은 수준의 무기를 생산할 수 있게 됐지. 한국은 절대로 불량품을 돈을 벌기 위해 팔지 않는다. 독일처럼 말이야. 이상으로 한국의 무기가 독일을 앞질렀다는 소식에 대한 해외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티비였습니다.